췌장암은 증상이 거의 드러나지 않아 침묵의 암으로 불립니다. 하지만 오늘 전해드릴 췌장암 전조 증상 4가지를 기억하시면 조기 대응이 가능합니다. 국내 췌장암 수술 권위자로 꼽히는 서울아산병원 간담도췌외과 김송철 교수는 수년간 췌장 및 담도 관련 수술과 연구를 이끌어왔습니다. 또한 분당서울대학교병원의 황진혁 교수 역시 췌장암과 담도암 수술 및 진단 분야를 전문으로 활동 중입니다. 첫 번째 전조 증상은 조절되지 않는 당뇨입니다. 평소 혈당이 잘 잡히던 사람이 갑자기 흔들린다면 췌장 이상을 의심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이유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. 운동도 식단도 바꾸지 않았는데 살이 빠진다면 췌장암 환자의 상당수가 처음 경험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지속적인 소화불량과 복부 불편감입니다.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체한 느낌이 반복된다면 췌장의 기능 저하나 종양의 압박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복부 뒤쪽으로 퍼지는 통증이 동반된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. 마지막 네 번째는 황달 증상입니다. 눈이나 피부가 노랗게 변하고 소변색이 진해진다면 간 때문일 수도 있지만 췌장 쪽의 담도 폐쇄가 원인일 가능성도 큽니다. 한 환자는 별다른 통증이 없었지만 갑자기 살이 6kg 넘게 빠지고 당뇨 조절도 흔들리자 병원을 찾았습니다. 이미 종양은 커져 있었지만 항암 치료 후 드라마틱한 반응을 보여 수술까지 가능해졌습니다. 이 환자의 눈빛은 절망이 아닌 희망이었습니다. 췌장암은 조용히 다가오지만 우리 몸은 분명 신호를 보냅니다. 이 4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느껴지면 주저하지 말고 의료 전문가를 찾아보세요. 믿을 만한 전문의와 함께라면 조기에 발견할 가능성은 분명히 올라갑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